자, Houston Outlaws입니다. 자, 지난 2019년도 시즌 9승 19패, 스테이지 1 3승 4패 마이너스 3점 12등, 스테이지 2 0승 7패 전패 마이너스 20점 20등. 그러다가 스테이지 3 갑자기 반짝! 뭐지? 5승 2패 9.7등. 뭐지 뭐지? 하지만 이변은 없었다. 스테이지 4 1승 6패 16등. 자, 선수들 보도록 합시다. 여긴 좀 변화가 많아요. 여긴 좀 변화가 많아가지고 어느 정도 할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단 딱 로스터만 봤을 때 짬뽕이다. 자, 블라세 선수가 왔죠. 보스턴에서. 보스턴 맞죠? 블라세 선수가 왔고, 하이드레이션도 왔고, 린저단테는 이제 그대로인데, 사실 이 두 명이 물론 블라 선수 뭐 그 둠피라든지 뭐 이런 걸로 잠깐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이것도 사실 그거 다 애매했었고, 그쵸? 하이드레이션도 서브 딜러로, 사실 여기도 둠피 그거잖아요. 둠피 저 북미 둠피로 저 둠피 장인으로 유명했었으나 둠피 때도 그닥. 그러다가 이제 뭐 정크랫하고 뭐 파라하고 했습니다만 이것도 사실 그닥. 그죠? 사실 이 두 명의 영입은 좀 애매합니다. 뭔가 이건 전력 보강의 느낌이 아니고 그냥 일단 여러 가지 영웅폭도 가지고 있는 서브 딜러들이기 때문에 좋은 모습 기대하면서 데려온 느낌. 그쵸? 사실상 그냥 린저단테가 거의 메인으로 가도 이상하지 않을 만한, 물론 약간 그 서브 딜러적인 면모를 생각을 한다라면은 여기다 하이드레이션을 조금 섞을 수 있는 약간 요런 정도의 느낌. 린저는 그냥 고정 하는 게 항상 좋지 않을까. 근데 단테는 잘하죠. 단테는 확실히 좋아요. 단테는 잘합니다. 단테는 또 센스도 있고 실력도 있는 그런 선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할 수가 있는 선수는 역시나 단테고요. 자, 그리고 muma. 무마스프리도 원래 기존 Houston 멤버예요. 하지만 자리야만 good. 자리야만 good. 그래서 결국 저는 muma 메코가 좋을 것 같아요. 왜 메코가 또 디바 잘하고요. 다재다능하거든요. 자리야도 곧잘하고요. 밸런스는 메코가 훨씬 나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둘이 나오면 힘이 빠질 것 같고, 아예 뭐 새로운 그 뭐 라자 메타 때나 뭐 이렇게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냥 muma 메코를 쓰는 게 가장 무난해 보인다. MM 가장 좀 무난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고, 그리고 또 보잉크 rawkus는 그대로입니다. 뭐 바니 선수가 나갔죠. 바니 선수가 이제 제가 그 코치로 이제 전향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나갔고, 보잉크 rawkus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라펠 잭세가 여기서 또 만나요. 이 둘은 엘미 출신이죠. 여긴 또 엘미 출신이에요. 그렇죠.
근데 라펠 선수는 또 밴쿠버에 있었습니다만은 주전이 안 됐어요. 주전이 아니었다. 뭔가 그 나가고 싶은 마음을 좀 보여주기는 했습니다만은 이 트와일라잇 선수, 머독님이랑 비슷한, 예, 약간 좀 못 나왔어요. 그래서 못 나왔었고, 잭세 선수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는 좀 나왔습니다. 굉장히 좀 오더력도 뛰어나고 열정도 뛰어나고 이런 그 서울 다이너스티에서 활약하던 선수입니다만은 이제 좀 리그 후반으로 갈 때는 다시 토비 선수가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주전 자리에서 밀려났죠. 그러니까 정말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진짜 냉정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블라세 주전에서 밀려났죠. 하이드레이션도 주전에서 못 뛰던 선수예요. 좀 많이 나온가 막 했습니다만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좀 많았었고, 메코 주전에서 밀려났죠. 그쵸? 결국 마지막에는 주전에서 밀려났죠. 라펠 주전에서 밀려났죠. 잭세 주전에서 밀려났죠. 정말 냉정하게 얘기해서는 주전에서 좀 힘을 발휘하지 못하던 선수들이 많이 일로 왔어요. 많이 이쪽에 오게 되면서 주전에서 이제 주전을 좀 나올 수 있게끔 주전 경쟁을 하기 위해서 여기 다 왔는데, 물론 잠재력들이 다 있습니다. 잠재력들이 다 있어요. 수강 신청 실패라고요? <laughs> 이게 잠재력이 있어요. 물론 본인은 더 잘 해줄 수 있어. 다 잘 보여줄 수 있는데 그럴 기회가 없었다. 나는 그럴 기회가 없었어. 그렇기 때문에 난 여기 와서 주전으로서의 나의 꿈을 펼치겠다 라고 생각하고 온 거기 때문에 솔직히 지금까지 보여준 게 아쉬운 선수들이 많아요, 여기에는. 그래서 결국 새로운 한국인 선수가 많이 영입이 됐고요. 그쵸? 그 힐러진은 구엘미에서 또 뛰던 선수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합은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요게 또 부딪힐 수 있는 것이 보잉크 로커스의 또 이 기존 멤버들이 또 굳건하게 지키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 섞을 수는 있겠죠. 뭐 로커스와 잭세를 섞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있겠는데, 저는 보잉크 선수보단 잭세 쓰는 게 좋아 보여요. 네. 잭세를 차라리 고정으로 가고 차라리 잭세라펠을 써보는 게 어떨까. 잭세라펠, 무마메코 요렇게 4명은 그냥 고정 두고, 딜러에서는 린저단테 쓰던지 아니면 이제 하이드레이션을 더해서 여기다 추가적으로 가던지 하는 느낌으로 가는 건데, 과연 강력한 힘을 보여줄까? 라는 의구심은 좀 들어요. 그래서 저는 짬뽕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약간 짬뽕이 됐어요. 보여준 게 많이 없는 상황이라서. 물론 여기서 이제 반등한다라면 입증하는 거지. 나는 주전 경쟁에서 밀렸긴 했지만 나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진짜 보여줘야만 하는 그런 선수들이 모여있다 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울 다이너스티에 있던 잭세 선수, 그리고 스프리 라펠, 보잉크, rawkus, 메코, muma, 단테, 하이드레이션, 블라세, 린저까지. 물론 다 개개인 자체는 다 네임드성을 띠고 있는 그런 선수들입니다만은 잘 버무려질 수 있을까? 라는 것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몬트리올 리벨리온이죠. 네, 리벨리온 코치 드림 코치님을 영입을 했고요. 보잉크 선수가 재계약 다시 한번 Houston 아웃로즈와 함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사령탑도 조금씩 바뀐다라는 얘기고. 자, 그리고 뉴욕 엑셀시어의 탱커 메코, 어제 뉴욕 엑셀시어 얘기를 하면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려웠어요. 네, 중간에 고생 진짜 많이 했습니다. 엄청 고생했죠. 막 메타도 잘 안 맞고 막 딜러도 했어야 되는 시기도 겪었었고 디바 메타가 한물 가버리면서 갑자기 막 시그마 나오고 뭐하고 하면서 갈피를 못 잡다가 결국 주전에서 좀 밀려나게 됐었고 그 결과 결국 Houston 아웃로즈로 넘어오게 됐죠. 자, 그리고 전 밴쿠버 타이탄즈의 힐러 라펠 선수도 왔습니다. 여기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주전은 아니었어요. 주전에서는 활약을 하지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확실히 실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실력이 있다라는 거는 모두들 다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와서 Houston에서 주전을 뛰면서 내가 어느 정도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확실히 입증을 해야 되는 라펠 선수가 밴쿠버에서 건너왔고요. 자, 그리고 보스턴 업라이징에서 뭐 둠피스트라든지 여러 가지 좀 딜러를 서브 딜러적인 성향을 좀 보여주던 블라세 선수가 보스턴 업라이징 넘어왔고, 글래디에이터즈에서 하이드레이션, 여기도 둠피장인입니다만 뭐 정크라든지 파라라든지 투사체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하는 하이드레이션 선수가 다시 한번 넘어오게 됐고, 자, 그리고 서울 다이너스티에서 메인 힐러를 맡고 있었습니다만은 리그 후반에 토비 선수가 오히려 출전을 하게 되면서 잠시 모습을 볼 수 없었던 잭세 선수가 Houston으로 이적을 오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 정말 중요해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밴쿠버 타이탄즈에서 딜러로 활약하고 있었던 후렉 선수가 코치예요, 코치. Houston Outlaws 코치로 영입됐어요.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하고 있는 후렉이 코치로 넘어왔다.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후렉 선수가 밴쿠버 타이탄즈의 딜러의 12인 중에서 12인 중에 1인을 차지하고 있으면서 밴쿠버가 어마어마한 힘을 보여줬었죠. 힘. 토템의 힘. 토템. 토템 신앙. 하지만 코치입니다. 이제 완벽한 코치로서의 역할. 버프, 광역 버프. 토테미즘. 여기서는 이제 코치까지 하면서 토템 역할까지 같이 하는 거예요. 이런 거라면 Houston 달라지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그걸 노리고 영입한 거 아니냐고? 설마요. <laughs> 설마요. 그래서 이런 변화가 좀 있습니다. 후렉 선수가 이제는 코치로 아예 전향을 했다라는 사실. 자, 그리고 초대 호카게 아르한 선수가 이제 또 코치로 갔어요. T1. 이번에 SK가 이제 팀을 만들었죠. 그래서 SK T1이 있습니다. 컨텐더즈에 나온다라는 얘기가 또 있고, 코치로 이적 갔어요. 초대 호카게가 이제는 아르한 그의 행보 히오스 그래서 그 다음 오버워치로 와가지고 초대혹하게 오버워치 초대혹하게 했었던, 실제로 또 때는 바야흐로 용봉탕이 히오스 선수 준비하던 시절에, 그쵸? 그때 당시에 이제 FF 초창기였나요? 아시는 분들은 계실 텐데, 그때 이제 그 자그마한, 그때가 무슨 대회였더라? 그때 되게 자그마한 그런 대회를 잠깐 나갔었는데, 상대가 그 전남과학대였습니다. 전남과학대라고 해가지고 그때 아르한 선수가 제 상대팀이었어요. 아르한 선수가 그때 유명했던 건 1, 2단, 1, 2단 장인이었거든요. 그때 1, 2단 왕자님 조합으로 굉장히 고통스럽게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졌어요, 저희 팀이. <laughs> 전남과학대 잘했어요. 그랬던 기억이 나는 우리 아르한 선수, 굉장히 또 활약 많이 했던 선수입니다. 그럼요. 국가대표도 했었고요. 맨 처음 2016년도였나요? 네. 자, 그리고 바니 선수가 워싱턴 저스티스 코치로 또 이적을 하게 됩니다. 뭐 이거 뭐 코치 사관학교인가요? 여기 코치 만드는 학교예요? <laughs> 코치. 워싱턴 저스티스의 코치로 바니 선수가 이적을 가게 됐습니다. 이 다음에 이제 소개해드릴 팀이 또 워싱턴 저스티스인데 거기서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리고 전 밴쿠버 타이탄즈의 감독이었던 하샤 감독님이 이제는 Houston Outlaws의 사령탑으로 합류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밴쿠버에서 이제 후렉 선수도 코치로 합류하게 됐고요. 라펠도 왔고요. 약간의 변화가 지금은 좀 있어요. 그래서 Houston도 좀 색깔이 바뀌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고, 타이론 코치님과 이제 현우 코치님 같은 경우도 이제 계약 종료가 됐습니다. 사령탑이 바뀌었어요, 완전히. 자, 그리고 쿨맷. 참, 쿨맷 69라는 아이디를 사용을 하면서 진짜 오래된 선수예요. 옛날에 막 솔저 장인으로도 유명했었고요. 솔저로도 많이 활약했던 선수고, 그 이후에 토르비욘 많이 쓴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유명세를 떨치던 그런 선수고, 사실 뭐 한간에는 뭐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도 있었죠. 게임 준비보다 앞머리 세팅을 더 오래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의 상당한 헤어스타일, 엄청난 뽕 들어간 이 헤어스타일을 유지를 많이 했었던 또 쿨맷 선수가 은퇴를 했습니다. 구단 내에 다른 역할을 한대요. 그러니까 Houston Outlaws 안에서 이제 다른 역할을 맡는다라고 하는 것 같네요. 자, 한눈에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ouston Outlaws 이제 메코 선수가 뉴욕 엑셀시어의 서브 탱커였던 메코 영입, 그리고 보스턴 업라이징의 블라세, LA 글래디에이터즈의 하이드레이션이 합류하게 됐고요. 구엘미, 물론 뭐 리그에서는 서로 이제 서울 다이너스티와 밴쿠버에 있었던 선수들입니다만은 구엘미 힐러가 다시 뭉쳤다. 라펠 잭세 합류하게 됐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쿨맷 선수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구단 내 다른 역할로 은퇴하게 됐고요. 그래서 뭐 또 우스갯소리로 그런 거 있었어요. 뭐 구단 내 다른 역할 헤어 디자이너로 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그냥 우스갯소리로 뭐 나오기도 했습니다만은 정확하게 어떤 역할인지는 아직 공개 안 돼서 잘 모르겠고요. 자, 그리고 아르한 선수가 T1 코치로 갔고, Jake 선수 같은 경우에는 Houston Outlaws의 거의 심볼과도 같은 선수였는데 이제는 중계진이 됐죠? 중계진으로 합류했다고 들었는데 맞죠? 자, 그리고 바니 선수가 워싱턴 저스티스의 코치로 전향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변화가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또 파워랭킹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일단 딜러에서 파괴력이 어마어마하게 느껴지진 않아. 정말 냉정하게 얘기해서. 물론 뭐 탱커진은 괜찮지. 뭐 muma 메코도 잘하고 괜찮은데 힐러진에도 사실 막 어마어마하게 막 진짜 유명세를 팍 떨치면서 막 이렇게 했던 또 그런 느낌도 지금은 또 아니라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잡으려고 노력은 했지만 약간 떠밀린 느낌이 조금은 있어서 저는 17등 정도 하위권 봅니다. 네, 하위권이 아닐까 생각을 좀 해보고요. 자, 다음은 Houston Outlaws의 2020년도 일정입니다. 첫 경기는 또 2월 16일에 플로리다 메이햄과의 경기 준비가 되고 있죠. 신호등 경기입니다. 근데 이제 그 플로리다 메이햄은 색깔을 바꿨기 때문에 신호등을 탈출할 수 있을까? 하지만 이 플로리다 메이햄이 어느 정도 변화를 거치면서 한국인 로스터를 확립하고 좀 세졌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Houston Outlaws 입장에서는 사실 플로리다 상대로도 벅찰 수 있어요. 그쵸? 그 이후에 또 신호등이랑 붙습니다. 워싱턴 저스티스. 신호등끼리의 내전으로 일단 시작을 좀 하네요. 이거 또 누가 이렇게 또 일정을 짰는지. 예. 이렇게 또 경기가 펼쳐지게 되겠고요. homestand 같은 경우에는 3월 1일, 3월 2일에 런던과 토론토 경기, 그리고 8월 마지막에 8월 2일과 8월 3일에 연속적으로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안 드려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리그의 그 코치진들이 뽑은 Houston Outlaws의 파워랭킹, 코치진들이 뽑은 거 18등. 저랑 비슷했네요. 18등인데 최하위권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좀 등수가 좀 슬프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실제로 어느 정도 연습이 좀 반영된 뭐 결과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확실히 Houston Outlaws가 고생을 하고 있으면 틀림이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네요.